누구나 지방은 있어요. 그래서 그 누구나 효과가 있고 효과가 좋다라고 제가 진짜 말씀드릴 수 있는 것 같고. 안녕하세요. 저는 삼육오 엠씨 인천병원 장현정 선임 매니저입니다. 제가 햇수로는 한 육 년 정도 근무를 했고 지금 계속 육 개월 차 근무하고 있어요. 그냥 고용된 직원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는 게 아니라 함께 가고 같이 하는 파트너라고 생각해 주시게끔 하고 또 그만큼 대우도 해주시고 하다 보니까 그게 동기가 굉장히 컸던 것 같아요. 파트너들 간에도 이렇게 잘 지내도 되나 할 정도로 서로 많이 도와주고 하다 보니까 최근에 선생님들이 컨디션이 조금 안 좋았던 때가 있어요. 서로가 어, 선생님 그러면 제가 오프 바꿔드릴까요? 내일 하루 더 쉬실래요? 라든지 끈끈하다는 걸 다시 한번 느끼는 것 같고, 나도 도움 받은 만큼 나도 누군가에게 도움을 줘야 되겠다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여기 삼육오 엠씨에서 그런 환경을 굉장히 잘 조성을 해주신 것 같아요. 멘토라든지 아니면 스터디라든지 독서 토론이라든지 이런 게 스스로 이렇게 배울 수 있도록 시작을 만들어 주신 것 같아가지고 어, 이렇게 해서 노력해야지 라는 것보다는 자연스레 스며들면서 성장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이렇게 환경을 만들어준 삼육오 엠씨가 굉장히 어, 고맙게 느껴집니다. 안전, 그 다음에 관리, 그 다음에 교육, 간호라고 나름 그냥 이렇게 분류를 해봤거든요. 제일 중요한 거는 안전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고객님들 또한 안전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신경을 쓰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거를 긴장도를 고객님들을 낮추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저희가 사실 시월에 어, 지점별로 이렇게 체크하는 부분이 있는데 제일 중요한 고객 만족도 부분에서 일 위를 했거든요. 그래서 이 결과만 봐도 아시겠지만 저희가 고객님들한테 어떻게 하는지의 결과가 있기 때문에 큰 장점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제가 이때까지 있어 보니까 누구나 지방은 있어요. 그래서 그 누구나 효과가 있고 효과가 좋다라고 제가 진짜 말씀드릴 수 있는 것 같고, 필라테스 강사분이나 뭐 헬스 하시는 분들, 그런 분들도 많이 오시거든요. 운동하시는 그런 분들도 스트레스를 받는 부위가 진짜 있으시고 그런 분들이 오셔가지고 수술을 하고 만족도가 높은 걸 보면 어느 부위든 저희는 다 고객님 만족을 할 수 있게끔 다 지방흡입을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.
친근하다. 옆집에 사는 아는 언니 같다. 아는 동생 같다. 그게 이제 업무적으로 의무적으로 뭔가 사람을 대하는 게 아니라 나랑 친근한 사람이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고객님들을 대하다 보니까 그거가 느껴지셨고, 그로 인해서 어, 초고객 만족을 잘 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, 앞으로도 지금 하던 걸 계속 유지해서 어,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. 되돌아보면 사실 육, 칠 년이라는 나의 모든 시간을 함께한 삼육오 엠씨인데요. 과거나 아니면 지금이나 그 다음에 앞으로의 미래도 꼭 그냥 같이 가고 싶고 함께 할 거고요. 인천 삼육오 엠씨에 와서 제가 좀 잘 적응할 수 있도록 진짜 도와주신 원장님들, 다른 직원들, 선생님들한테 너무 감사하고 고맙다는 말씀을 이 계기로 조금 드리고 싶고, 그 다음에 앞으로도 인천점이 계속 일 등을 할 수 있게끔 서로 잘 노력해가지고 계속 일 등 우리 했으면 좋겠어요. 감사합니다.